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기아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천오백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삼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사월 십오일 출고 이천십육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천오백이 킬로미터. 보시면 보통 앞선박이라고 하는데 본넷, 양횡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교환이 됐고요. 다 외관 위주로 교환이 됐고 안에 골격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해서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누수 없고요. 미션도 멀쩡하고 따로 특이사항 전혀 없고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성능까지 보여드렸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측면 사진, 후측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도 보이고 앞좌석, 뒷좌석, 뒷좌석, 핸들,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오백오 킬로미터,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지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것 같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트렁크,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선명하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룸, 타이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 휠도 거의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기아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삼백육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